오늘도 밥 먹으러 갑니다 준비 좋은 집 오늘은 문을 열었을 겁니다 아 오늘도 밥 먹으러 갑니다 고 아니 할 <laughs> 아니에요 안돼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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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아니 아빠도 갈비 먹고 싶은데 오늘. 어? 안돼 그럼 집에 가 마이크 두 개인 줄 아, <laughs> 아까 연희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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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가성비 있는지 는데가안비있 가성비 있는지 가성가성는지 가성비 있는지 가성비 있는걸어가자요 있는지 가는지있는 있는지 가성비 있는지 있 나 여기 앉을래요 그때처럼 어, 아 여기 앉을래 여 여기. 여아여 어? 여기. 앉아요, 여기. 여기. 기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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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기. 여기. 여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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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이제. 아, 뭐야. 내 노래하고 있잖아. 오빠, 이렇게 이다 들리는 거야. 까불이. 아니야, 찍잖아. 찍을 땐. 내가 들려다아 나도 고기를 또 구워볼까요 아빠 언니가 있잖아요 저 옆에서 이 자식아 이거 내놓라 그랬어요 이 자식이라도 는놓아조용히 이라을 몰라 진짜, 나, 이 라면 몰라 아유. 누구? 아니? 아닌데? 아유. 맛있습니다, 이거. 아, 유 누구? 아, 니 아, 닌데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 응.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 아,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 마지막까지 우리 딸래미가 집에 있어요. 여기 남아있어요.